자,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까지는 부활에 관한 얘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성경에서 말한 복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이 복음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이 복음은 어, 이 복음이야말로 우리 인생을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. 그런데 이 복음, 즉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라고, 되신다고 하는 진리에 있어서 가장 큰 핵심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입니다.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당신이 메시아임을 여러 번 드러내셨습니다. 예를 들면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든지 아니면 물 위로 걸어가셨던 기적이라든지 병자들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어, 그 말씀 자체가 예수님 당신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계속 드러내는 증언의 사역이었다고 하면 실제로 그것의 완성과 확증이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십자가상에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고 십자가로 우리 인생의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모든 인류의 과거, 현재, 미래의 모든 죄를 영원히 완벽하게 단번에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여셨고 그리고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. 이 십자가상에서 이루신 그 사건이 주님을 완, 와, 만족하게 했다. 그 속죄 제사가 완벽했다고 하는 증거로 하나님은 그 아들을 부활시키셨습니다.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부활했다는 얘기는 십자가 사역이 일단 완벽했다. 십자가의 그 속죄 제사가 완벽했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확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 부활했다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. 어, 아버지께서 아들을 부활시키셨고 또 아들 자신이 부활했다고 하는 표현도 맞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백 퍼센트 인간이면서 또 백 퍼센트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. 그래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증거죠. 즉 그 말은 예수님이 이 땅에서 공생애 사역하시면서 하셨던 모든 말씀이 진리였고 그가 행하신 모든 사역이 완전한 사역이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활로 당신이 하나님과 즉 하나님의 아들이심을, 완벽한 그리스도이심을 부활을 통해서 드러내셨습니다. 또 이 부활은 이제 죽은 자의 어떤 첫 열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우리 모두에게도 그런 부활의 열매가 맺어질 것을 또 산 소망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부활로 많은 축복들을 허락하셨습니다. 그 외에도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들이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여튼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. 생전에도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라고 하는 언급을 하셨습니다. 당신이 부활이다, 부활하겠다, 이걸 넘어서서 부활이다, 그리고 생명이다 라고 얘기하셨습니다. 계시록 일 장 십팔 절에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. 지금 주님은 부활하셔서 살아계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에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. 한 사람을 통해서 사망이 들어온 것처럼 부활 또한 한 사람을 통해서 들어온다는 거죠. 사망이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이르렀던 것 같이 죽은 자의 부활 또한 그를 믿는 모든 자에게 성취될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십오 장 사십이 절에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, 사십, 오십사 절에서 오십오 절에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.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? 사망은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? 예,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을 이겼다고 하는 것이고 죽음의 첫 열매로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. 로마서 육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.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지금도 그러합니다. 고린도후서 십삼 장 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. 우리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. 부활하심으로 그의 십자가의 사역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셨음을 확정하셨고, 그리고 그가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셨고, 또 그가 우리의 미래임을, 믿는 자의 미래임을, 산 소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. 그래서 그가 부활하셨다. 그가 하나만으로 그가 그리스도이심이, 당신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심을 완벽하게 드러내신 사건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로 이 부활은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또 부활의 하나의 의미가 그리스도의 사역을 완벽하게 완성하셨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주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우편에서 중보사역을, 그리스도의 중보사역을 계속 행하시고 계십니다. 하지만 이 땅에서 하셔야 될 그리스도의 사역이 십자가와 부활로 완성됐다고 해도 사실은 과언이 아닙니다. 물론 이제 부활하신 이후에 이 땅에서 승천하시기까지 사십 일 동안 하신 사역 또한 어, 귀중한 사역입니다. 하지만 그리스도로 인생의 어, 문제를 해결하고 건져내는 구원의 어떤 그런 길을 여신 사역으로서는 십자가와 부활로 완성하셨다, 이렇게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주님이 부활하시다, 그것 자체가 우리에게 가장 큰 힘이 되고 비밀이 되는 것입니다. 부활은 그냥 지나칠 수 있는 그런 신화적인 부분이나 그 단순한 얘기가 아닙니다. 그분이 부활하신 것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가? 그분의 부활하심이 사실 나를 건져낼 수 있는 유일한 가장 밑바탕과 근거가 된다고 하신 부분, 구원의 근거가 된다고 하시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십자가와 부활로 그리스도의 사역을 완성하신 그 예수님만이 우리를 건져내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. 자, 부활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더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